AI로 돈을 번다고요? 그게 진짜 가능해요? 사실 이런 반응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아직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있지만 먼저 시작한 사람들은 매달 꾸준한 현금 흐름을 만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타로드K 김성길입니다. 요즘 20, 30대 MZ세대 사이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바로 돈입니다. 직장을 다니는데 통장에 남는 게 없다. 부업을 해보려고 해도 달을 하는 건 경쟁이 너무 치열하다. 맞습니다. 배달, 쿠팡, 중고거래 같은 건 이미 오래전부터 레드오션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 고민은 비단 젊은 세대만의 고민이 아닙니다. 40, 50대 은퇴를 앞두신 분들이나 이미 회사를 그만두신 분들도 똑같은 이야기를 하십니다. 수십 년 일했는데 노후 대비가 충분하지 않다. 연금만으로는 생활이 불안하고 매달 꾸준히 들어오는 수익원이 있었으면 좋겠다. 누구나 나이와 상관없이 결국 원하는 건 같습니다. 매달 안정적으로 들어오는 현금이 있었으면 좋겠다. 바로 이것이죠. 그런데 바로 그 부분에서 이제는 새로운 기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AI를 활용한 블루오션 재테크들인데요. 아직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있지만 먼저 시작한 사람들은 매달 꾸준한 현금 흐름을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MZ들이 그리고 은퇴 이후 새로운 기회를 찾는 분들이 실제로 AI로 돈을 버는 방법 4가지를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왜 AI인가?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AI로 돈을 번다고요? 그게 진짜 가능해요? 사실 이런 반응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지금까지 돈을 번다고 하면 우리는 주식이나 부동산 아니면 알바 같은 전통적인 방식을 떠올립니다. 그런데 이 시대가 달라졌습니다. 20, 30대 MZ들은 더 이상 기존 방식으로는 희망을 보지 못합니다. 모든 것이 레드오션이고 더 이상 성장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국 찾아낸 대안이 바로 AI입니다. 40, 50대는 물론 5060 은퇴 세대도 똑같은 고민입니다. 연금만으로는 부족하고 노후에도 생활비가 꾸준히 들어왔으면 좋겠다. 하지만 나이가 들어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몸을 써서 아르바이트를 하기에는 현실적으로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간단하면서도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AI는 바로 이런 분들에게 문턱이 낮은 기회입니다. 왜냐하면 AI는 복잡한 기술을 몰라도 단지 내가 원하는 걸 글로 입력하기만 하면 결과물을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본론 첫 번째입니다. 왜 AI 대행이 블루오션인가? 많은 분들이 부업이라고 하면 여전히 떠올리는 게 배달이나 택배 상하차 같은 일입니다. 하루 종일 뛰어도 10만원 남짓 번다는 게 현실입니다. 하지만 지금 MZ세대가 눈을 돌린 시장은 전혀 다른 시장입니다. 바로 AI를 활용한 구매 대행입니다. 구매 대행 자체는 매우 오래된 방식입니다. 해외 사이트에서 상품을 대신 주문해주고 고객은 국내에서 편하게 받아보는 구조죠. 그런데 예전에는 언어 장벽, 물류 처리, 고객 응대 때문에 초보자가 뛰어들기는 어려웠습니다. 이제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AI 번역이 실시간으로 지원되면서 중국 공장과도 카톡하듯 대화가 가능합니다. AI sourcing tool은 수많은 상품 중 잘 팔릴 만한 아이템들을 자동으로 추려줍니다. 고객이 질문하면 AI가 관련된 데이터를 자동으로 정리해서 답변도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예전에는 한 사람이 몇 시간을 써야 했던 일들이 이제는 AI 덕분에 클릭 몇 번으로 해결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 진입장벽이 낮아졌고 오히려 빠르게 적응한 MZ세대들이 먼저 블루오션의 이익을 가져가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한 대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알바로 하루에 7, 8만원 벌던 시절이 있었는데 지금은 구매 대행으로 상품을 몇 개만 팔아도 그 이상 남는다. 즉, 같은 시간을 써도 훨씬 효율적인 구조라는 것입니다. 결국 본질은 이겁니다. 구매 대행이라는 익숙한 모델에 AI가 더해져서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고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만들 수 있게 됐다는 것. 이게 지금 AI 구매 대행이 블루오션인 이유입니다. 두 번째, AI가 만들어주는 새로운 시스템. 많은 분들이 구매 대행이 쉽다라고 하면 이런 질문을 던지십니다. 결국 주문이 들어오면 내가 다 처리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번역은 어떻게 하고 배송 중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하나요? 예전에는 맞는 말이었습니다. 고객 주문을 일일이 확인해야 하고 해외 사이트에서 다시 구매해야 하고 언어는 번역기를 돌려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초보자에겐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AI가 이 구조를 크게 바꿔놨습니다. 그중 첫 번째, AI 번역입니다. 중국 공장과 대화할 때 예전에는 언어 장벽이 가장 큰 문제였지만 이제는 한국어로 입력하면 중국어로 변환돼 전달되고 다시 중국어 답변이 한국어로 변환되어 들어오게 됩니다. 실제로 밤 10시에 메시지를 보내도 1초 만에 답장이 돌아온다는 말들이 있을 정도로 언어의 장벽은 사실상 사라졌습니다. 두 번째, AI 소싱입니다. 예전에는 어떤 상품이 잘 팔릴지 감으로 선택을 했지만 지금은 AI가 데이터를 분석해 트렌드를 빠르게 보여줍니다. 어떤 상품이 검색이 늘고 있는지, 어떤 카테고리가 경쟁이 약한지 알려주니 처음 시작하는 사람도 뭘 팔아야 할지에 대한 고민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고객 응대 자동화입니다. 고객이 상품에 대해 질문하면 예전에는 일일이 답변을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AI가 판매자 페이지에서 제공하는 장소와 소싱 데이터를 기반으로 빠르게 답변을 합니다. 덕분에 초보자도 마치 전문가처럼 빠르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물류와 배송관리입니다. 배송 중 파손이 생기면 과거에는 큰 리스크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배송 대행자가 중간에서 상품 사진을 찍어 확인시켜주고 보험 처리까지 지원합니다. 즉, 파손, 반품 리스크도 최소화할 수 있는 시스템이 마련되어 있다는 겁니다. 정리해보면 예전에는 모든 과정을 내 손으로 일일이 처리해야 했던 구매 대행이 이제는 AI와 시스템 덕분에 훨씬 가볍고 효율적으로 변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MZ들이 또는 부업을 찾는 많은 분들이 이 시장을 블루오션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세 번째, 알바보다 효율적인 이유. 많은 분들이 부업이라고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아르바이트입니다. 편의점, 카페, 배달, 하루 종일 몸을 움직이면 대략 7만원에서 10만원 정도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 방식은 시간을 쓰는 만큼 돈을 버는 구조입니다. 오늘 일하지 않으면 수입은 바로 끊기고 체력적으로도 한계는 금방 옵니다. 그런데 구매 대행은 구조가 다릅니다. 처음에 상품을 올려두면 주문이 들어올 때마다 수익이 자동으로 발생됩니다. 한 명의 고객이 물건을 사면 2, 3만원 정도의 수익이 남기도 합니다. 즉, 구매 대행은 시간을 직접 팔지 않아도 되는 구조입니다. 상품이 온라인에 올라가 있는 동안은 내가 자고 있어도 여행을 가 있어도 주문이 들어오고 수익이 쌓이게 됩니다. 이건 아르바이트와 가장 큰 차이입니다. 여기에 AI가 더해지면 효율은 더욱더 커집니다. 예전 같으면 상품 등록, 번역, 고객 문의 대응에 시간을 많이 들였는데 이제는 AI가 번역을 대신해주고 트렌드 상품을 자동으로 추천하며 심지어 고객이 묻는 질문도 데이터 기반으로 빠르게 답변해줍니다. 덕분에 같은 시간에 처리할 수 있는 물량이 늘어나고 혼자서도 작은 팀처럼 운영할 수 있게 됐습니다. 물론 초반에는 상품을 찾고 등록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 몇 개의 상품이 판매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시간 대비 효율이 알바와는 비교도 되지 않을 정도로 높아집니다. 단순히 시급을 받는 구조가 아니라 온라인에 올려둔 상품이 자산처럼 작동해 매일 현금 흐름을 만들어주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구매 대행은 시간 이퀄 돈의 한계를 벗어나게 해주고 AI가 그 과정을 가볍게 만들어주면서 누구나 시작할 수 있는 새로운 블루오션이 된 겁니다. 네 번째, 리스크 관리와 성장 가능성. 많은 분들이 구매 대행이라고 하면 가장 먼저 걱정하는 게 파손, 반품, 그리고 리스크입니다. 제품 배송 중에 물건이 망가지면 어떡하지? 고객이 환불을 요청하면 손해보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부터 드실 겁니다. 예전에는 실제로 이런 부분이 큰 부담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시스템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중국에서 바로 오는 게 아니라 중간에 배송 대행지를 거치면서 검수 사진을 받아볼 수 있고 문제가 있으면 그 자리에서 걸러낼 수도 있습니다. 또한 배송 중 파손은 보험 처리가 가능해서 제품값뿐 아니라 배송비까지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즉, 예전처럼 판매자가 모든 리스크를 떠안는 구조가 아니라는 겁니다.
게다가 구매 대행은 단순히 물건만 파는 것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시장 반응을 빠르게 확인할 수 있는 테스트 창구이기도 합니다. 잘 팔리는 제품이 확인되면 나중에 직접 브랜드를 만들어 확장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부업처럼 시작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안정적인 사업 모델로 성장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합니다. 다섯 번째, 또 다른 현금 흐름 재테크 GPL 투자. AI 구매 대행처럼 사람들이 원하는 건 단 하나입니다. 내가 몸으로 직접 일하지 않아도 매달 꾸준히 들어오는 현금 흐름이 있느냐 없느냐. 이 원리는 사실 재테크 전반에 다 적용됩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GPL 투자입니다. GPL은 아파트를 담보로 돈을 빌려주고 그 대가로 매달 이자를 받는 구조인데요. 은행에 1억 원을 예금하면 1년에 고작 200만 원 정도의 이자가 들어오게 됩니다. 하지만 GPL은 같은 금액으로 투자했을 때 매달 50만 원씩 1년이면 600만 원 정도의 수입이 꼬박꼬박 들어오게 됩니다. 마치 집을 사서 월세를 받는 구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은퇴를 앞둔 분들 중에는 연금만으로는 생활비가 불안하다라며 GPL을 활용해 추가 수익을 만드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매달 들어오는 이자 덕분에 공과금과 관리비를 해결하고 남는 돈으로 손주 용돈을 주거나 취미생활을 즐기고 있다고 하죠. 즉 AI 구매 대행이 내가 올려둔 상품이 자동으로 팔려 수익을 내는 구조라면 GPL은 내 돈이 매달 일을 해서 안정적인 이자를 만들어내는 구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둘 다 공통점은 분명합니다. 내 노동에만 의존하지 않고 결과물이나 자산이 꾸준히 나를 대신해 돈을 벌어다 주는 구조라는 것. 이런 현금 흐름형 재테크를 하나라도 확보하면 생활의 안정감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한 번에 큰 수익이 아니라 시간이 지날수록 쌓여가는 꾸준한 현금 흐름을 갖추는 것이라는 점입니다. 구매 대행이라는 시장은 사실 예전부터 상당히 치열한 경쟁이 있는 레드오션 시장입니다. 하지만 AI가 들어오면서 상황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언어 장벽은 사라지고 잘 팔릴 아이템은 데이터로 바로 확인할 수 있으며 고객 응대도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즉 예전처럼 몸으로 부딪히는 구조가 아니라 스마트하게 효율을 극대화하는 구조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원리는 다른 재테크에도 이어집니다. 대표적으로 GPL 투자가 그렇습니다. 아파트를 담보로 매달 안정적인 이자가 들어오는 구조. 즉 내가 매일 노동하지 않아도 꾸준한 현금 흐름이 생긴다는 점에서 AI 구매 대행과 닮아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남들과 똑같은 방식으로 경쟁하지 않고 새로운 도구와 구조를 먼저 이해하고 활용한다는 것입니다. AI 구매 대행이든 GPL 투자든 본질은 꾸준히 쌓이는 현금 흐름을 내 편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이 기회를 먼저 잡는 사람이 결국 한 발 앞서서 더 안정적이고 여유로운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새로운 시야와 선택지를 드렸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타로드K 김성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